예윤에게 오늘 아, 모르겠어. 오늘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뭔가 참 어, 마음에 들지 않고 답답하고 좀 그래. 너 때문이 아니고 내가 지금 어, 그냥 마음이 조급해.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어, 원활하게 계획대로 되고 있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 통제하에 내 컨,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래서 막 불안하고 답답하게 느껴지는 거야. 음. 인간의 근원적인 어, 감정 중에 하나가 공포거든. 공포는 닥친 위험에 대해서 느껴지는 감정이고, 그 어, 앞으로 닥치지는 않았지만 닥칠 것 같은 그런 공포에 대한 어, 걱정에서 기원된 것이 불안이야. 음, 근데 음, 이 불안, 불안적 요소 때문에 늘 어, 인간의 행위 자체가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서 미래 상황들을 시뮬레이션하는 방식으로 진화, 인간 사고가 진화가 됐고, 음, 그러하기 때문에 늘 미래 대비적인 그런 사고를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어, 앞으로 도래하지 않은 어, 상황에 대해서 늘 예견하고 어, 상황을 설정하고 어, 대책을 마련하고 뭐 이제 어, 그렇게 메커니즘 되어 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걱정 어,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거는 인간 어, 인간의 속성을 무시, 음, 아, 간과한 <laughs> 행위이긴 하지. 걱정하지 말라는 거는 어, 인간의 사고 체계 자체를 어, 이해하지 못하는 말이니까. 어, 그리고 이 불안은 어, 공포는 어, 어, 이제 그걸 회피하거나 아니면 어, 제거하거나 아니면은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컨트롤하는 반면에 불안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그 공포에 대한 그 감정들을 대해서 내가 통제할 수 있다라는 자기 효능감, 자신감에 기반해서 그 감정이 조절이 되지. 음, 고로 내가 지금 마음이 막 불안하고 막 이런 이유는 아, 내가 지금 이 상황들이 아, 음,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는 느낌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벌, 아, 벌어지는 거지. 그래서 짜증이 나는 거야. <laughs> 특히 이제 성격적으로 주도하고 통제하고 하는 그런 성격, 그런 면이 훨씬 더 강한 성격을 갖고 있는 면에서는 티제이들이 좀 그렇잖아. 어, 이 상황들이 참 짜증스럽지. 아, 음, 내가 어, 무슨 얘기를 오늘 하려고 싶었냐면, 어, 아, 내가 미래에 어떤 직업들이 생겨나고 살아남을 것인가 이런 고민, 미래 직업을 체험하는 테마파크를 기획하면서 그런 고민을 하면서 어, 인간의 직업, 어, 인간의 생산, 어, 뭐 이런 것들, 근원적인 것들에 고민을 하게 됐었는데, 그렇게 연구하게 됐었는데, 그러다 보니 인간이 미래에 가져야 될 자질이라는 것이 포씨를 갖춰야 된다라는 얘기를 그래서 주장을 했었어. 포씨라고 하면 어, 유, 어, 어, 우리 팀이 그 개념을 이렇게 규정하고 나서 한 일, 이 년 있다가, 왜냐면 우리가 그걸 회자가 돼야 되니까 그 publishing을 하긴 했는데 기자들이 그걸 많이 좀 받아서 주긴 했었어. 음, 그게 creativity, critical thinking, communication skill, 어, 콜라보레이션이었나? 오래되니까 나도 까먹네. 융합사고.
Creativity, 창의성, 비판적 사고, 어, 협력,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스킬. 근데 그 중에서 나는 제일 중요하고 생각했던 게 커뮤니케이션 스킬이었거든. 음, 그러면서 어, 또 얘기했던 건 향후에 인간이 뇌 속에 담을 수 있는 지식이나 어, 어, 지식은 한정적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물리적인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그러함으로 음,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디에서 솔루션을 찾으면 된다. 방법들을, 데이터들을 찾으면 된다라는 어, 그거 있잖아. 배고픈 자에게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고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라는 거. 그 방식으로 방, 어, 방법들, 어, 원리들을 깨우쳐 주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는 한 특정 분야에서 전문적인 영역들로 인해서 어, 그것이 확장할 수 있는 어, 그 측면도 갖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generalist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를 어, 하고 있거든. 왜냐하면 융복합적 사고를 해, 해야만 한다라는 것이 전제이기 때문에 그래. 하지만 이게 낮은 수준에서의 어, generalist라기보다는 한 분야에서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교양적 차원을 넓히면 거기서 확장성이 훨씬 더 높아, 넓어지게 되거든. 그러니까 적어도 아, 그 전문성을 갖고 내가 그걸 확장성 없이 계속 밑으로만 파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어떤 특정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는 최소한의 시간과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는 얘기는 어, 같이 병행을 해야 된다는 얘기는 했었는데 전문성이라고 하면 어떻게 갖춰지느냐. 보통 한 분야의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일만 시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지. 그러면 보통 하루에 세 시간씩 십 년간 그 분야의 일을 하면은 전문가다라는 소리를 듣고 혹은 어, 어떤 특정 분야, 어떤 해당 분야의 전문 서적을 한 백 권 정도 읽는 경우에는 어, 전문가의 자질을 갈, 어, 확보할 수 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지.
근데 이게 어, 실상은 어, 이게 그 절대적인 어, 테크닉이 필요한 분야에서는 어, 이 분야가 어, 이 주장이 일정 부분 관찰에 의해서 확인이 됐었는데 어, 이게 보편적인 어, 원리는 아니다라는 것이 확인됐거든. 왜냐하면 어, 갖고 있는 기본적 자질, 그리고 집중도, 기타 부가적인 여력에 따라서 이 부분은 서로 달라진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 근데 어, 보고 있으면 왜 어떤 특정 분야의 전문가다라고 하면 보통은 딱 쉽게 떠오르는 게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들을 전문가다라고 보통은 그냥 어디든 인정하는 거잖아. 근데 박사학위를 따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한 백 페이지에서 한 삼백 페이지 내외 되는 논문을 쓰기 시작하는데 그걸 구성하기 위해서 참고 문헌을 읽고 못해도 요즘은 참고문헌 어, 백 편 이상의 참고문헌을 붙이지? 어, 그리고 그걸 충분히 이해할 만큼 사전 공부를 포함하게 되면 못해도 시간적으로는 어, 사천오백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거든. 거기다가 여기에 이제 이게 논문에 투입하는 시간인 거고 이 전문 지식을 갖고 글을 쓰기 위한 작업 이전에 이제 기본 소양, 어, 베이스를 축적하기 위한 시간까지 포함하면 이게 얼추 일만 시간, 네, 어, 시간이 요하게 되더라. 라는 것이 그냥 통상적인 숫자더라. 근데 어, 어떤, 어떤 분야에서 인사이트를 얻으려면 타 영역에서의 어, 확장성도 갖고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다른 영역에서의 전문성도 보통 두세 개씩 갖고 있으려면은 이게 말이 안 되는 시, 시간이거든.
네가 생각해도 그렇지? 야, 내가 지금 관심 있어 하는 게 심리학하고 미디어하고 정치인데 이거 세 개만 같이 해보면 삼천 시간이면 나 삼십 년 걸려야 된다는 소린데 이게 말이 돼? 뭐 기존에 내가 전문 영역에서 일을 했고 그게 빡세게 했, 했다 했지. 그걸로 통틀어도 버거운 시간이지. 아, 야, 나 근데 갑자기 너무 피곤한데? 커피를 마셔서 잠은 안 오는데 혀는 지 굳고 있어, 점점. 어, 이건 이건 되게 비효율적인 상황이야. 나 이 상황이 되니까 <laughs> 막 답답하고 그랬나 봐. 진도를 못 나갈 것 같은 그런 엄습, 불안이 엄습해서. 요는 뭐냐면 어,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시간이 유효하고 어, 그 다음에 어떤 특정 분야에 어, 뭐 양, 양적인 절대적인 양을 채워야 된다는 이 말은 결국은 어, 특정한 분야의 전, 어, 집중도와 그다음에 일정 부분의 루틴을 가- 확보해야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거든. 어, 그것이 축적되고 그게 생활화되고 그게 어떤 그 사람의 personality가 될 때 그게 그 사람의 전문성을 말해주고 붙이게 된다라고 나는 보게 돼. 루틴이 중요하다. 거기에 따른 퍼포먼스도 가, 그러면은 따라와야 되겠지만. 그래서 어릴 때 왜 꾸준하게 악기 연주를 어, 배우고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들거든. 그건 거짓말하지 않고 일정 수준 매일 일정 시간 매일 꾸준하게 정해진 시간만큼 연습해야지 차곡차곡 누적되는 그 과정에서 성취감을 느끼게 되잖아. 자기 실력 향상이나 전문성이라는 것은 그런 방식의 축적이 어, 밀도 있는 축적이 이루어져야지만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 미안한데 내가 지금 혀가 점점 꼬여서 아, 좀 자야 될 것 같아. <laughs> 낮잠이라도 좀 자야 될 것 같아. 오늘도 좋은 하루.